연어 소스별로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첫 번째로 초장. 진짜 너무 맛있겠다. 너무 맛있죠? 밥. 말해 뭐해. 10점. 다음은 참소스. 푹 찍었다가 그래, 내가 무슨 다이어트야. 참소스는 8점. 와사비. 제가 와사비를 매워서 진짜 못 먹거든요. 왜 달지? 왜 이렇게 맛있어? 와, 와사비 9점. 근데 만약에 간장이랑 먹는다? 10점. Horseradish. Horseradish가 톡 쏘는 알싸한 맛이 있거든요. 근데 일단 내 스타일은 아니야. 6점. 불닭마요. 불닭마요는 근본이기 때문에 8점. 그리고 대망의 양파 소스. 아니 근데 이게 뒤로 갈수록 배가 불러서 양파 크림 소스 9점. 지금 배가 너무 불러서 약간 구분을 잘 못한 것 같긴 한데 지금 와서 다시 생각나는 거 와사비. 저 와사비 안 좋아하거든요. 생와사비 다이소에서 샀어요. 와사비 끼려주세요. 너무 잘 먹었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얍.